자, 오늘은 서울 교육생들 중에서 가장 예쁘신 분들만 추려가지고 세 분을 초청을 해가지고 이렇게 녹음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캔디님부터 한번 인사 한번 해보시죠.
안녕하세요. 화성에 사는 캔디입니다.
화성에 사는 캔디를 찾으세요 하는 그 캔디?
아, 네, 맞습니다.
아, 갑자기 노래 부르니까 이상하네.
아, 갑자기 또 이래.
벌써부터 내가 지금 편집을 지금 만들고 있네. 예, 화성에 사시는 우리 캔디님. 예, 지금은 쉬고 계신다면서요?
네.
그전에는 무슨 일 하셨는데요?
그전에는 해외에서 직장 생활을 좀 했습니다.
아, 해외에서 직장 생활을 하시고, 한 몇 년요?
네. 한 10년 정도 넘게 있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캔디님께서는 나이가 지금 20대?
네, 아직 30대는 아니고 20대 후반입니다.
그럼 10년이면은 캔디님의 인생에서 3분의 1은 해외에 계셨는 거네?
네, 맞습니다.
우리 순두부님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남양주에 사는 순두부입니다.
그 순두부님은 닉네임하고 좀 매칭이 된다, 그죠? 예, 항상 웃으시고 제가 입으로 막 놀리거든요. 재밌어가지고 말을 할 때마다 되게 좀 맑다고 그래야 되나?
대충 삽니다. <laughs>
사랑님.
네, 안녕하세요. 군포시에 거주하고 있는 사랑입니다.
아, 박수. 아유, 우리 사랑님은 우리가 보이는 방송이 아닌데 90도로 인사를 하시네요.
네.
<laughs>
<laughs> 진정성.
아니, 어떻게 사랑님이라고 이렇게 닉네임을 하셨어요?
네, 그냥 딸이 닉네임 하나 정했는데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쉽고 부르기 좋고 하는데 사랑이라는 말을 정해줬는데 마음에 들었고요. 또 경매를 사랑해도 될 것 같고 또 경매를 하면서 또 사랑을 베풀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사랑이라는 닉네임 참 좋은 것 같아요.
괜찮네요.
아유.
예. 우리 사랑님이 최근에 물건을 받으셨죠?
네, 그렇죠.
예.
경기도 시흥시에 있는.
경기도 시흥에 있는 중앙아파트를 받으셨죠?
네, 그렇죠.
여기는 24평이잖아요.
네, 방 3개짜리고요.
예. 예.
연식은 뭐 한 25년 된 물건이거든요.
주위를 보니까 공단 지역도 되게 가깝고 출퇴근이 되게 가깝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예.
주변이 그렇게 되고 뭐 이마트도 있고 뭐 세무서 뭐 병원도 큰 거 들어선다 그리고 저기 전철역도 가깝고 그 인프라는 뭐 갖춰진 것 같아서
예. 예. 입지가 정말 이렇게 여기는 잘 갖춰져 있더라고요.
네,
시흥에서 출퇴근하고 뭐 어디 그 인프라 누릴 수 있는 거 좀 누리고 할 수 있는 아파트라서 여기는 세 빼는 거나 나중에 팔 때는 다른 물건보다는 힘이 좀 덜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경쟁자가 예, 좀 많이 붙거든요.
많죠. 네. 네. 10명 들어왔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 좀 힘을 줘야 되는 거라니까요.
<laughs> 네.
예.
이거 낙찰받고 명도하러 가셨어요?
낙찰 받고서 그 다음날 제가 갔거든요.
음.
근데 문 열어주시더라고요.
아, 문을 열어줘요?
네, 모자를 쓰고 계셔가지고 좀 느낌이 제가 아프신가 이랬거든요.
예.
근데 역시 아프시고 지금 뭐 항암 치료를 다 한 이제 회복기에 있는 분이셨어요.
음. 아,
문 열어주셔가지고 이제 들어오라 그래서 들어갔는데 힘든 얘기 많이 하시죠. 긴 시간 동안 얘기를 듣게 돼요. 또 그러면서 자기가 막 아파서 힘들고 가정적으로 힘들어서 고통스러운데 그 마음이 힘든 거가 이렇게 되게 와닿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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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줄 때는 진심으로 들어줘야 되거든요.
네, 그쵸. 또 진심을 다해서 말해주고 싶었고 그러는데 아드님이 하나 계시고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취직한 지 1개월 됐대요. 그리고 아저씨가 일을 하시는데 이렇게 자꾸 일을 벌리시고 수습이 안 되시는 분 같더라고요. 그 상황에 아줌마가 이제 뭐 암 걸리셨고 그 아들 하나에서 열심히 살기만 하신 분인데 일이 안 풀려요, 잘.
음. 음.
그 상황에서 아프니까 이제 너무 힘든 상황이 됐는데 안타깝더라고요. 같은 여자로서. 나이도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아저씨가 50세니까 아줌마는 좀 젊겠죠. 인상들은 좋아 보이시긴 했는데 모든 게 막 포기해요. 아무것도 안 돼요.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음.
아니라고. 아들도 있고 취직도 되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지금 힘든 과정 다 넘겼으니까 힘을 내시라 그러면서 막 손잡아주고요. 다 했어요. 같이 눈물 저절로 나고. 그분도 어떻게 자제가 안 되는지 막 왔다 갔다 하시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그때 마침 또 대표님이 전화를 하셨어요.
어, 어, 그래요.
어떻게 명도 어떻게 잘 돼? 뭐 이러면서 전화하면서 아 지금 주거인 만나고 있다고 못 나간다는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음. 어.
근데 대표님이
그러니까 나갈 상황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사장님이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라고 바깥 아저씨한테 이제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하길래, 아, 그러면은 거기도 형편이 좋지가 않으니까 원래 여기는 시세가 이렇게 도는데 형편이 안 되신다 그러면은 우리가 조건을 좀 낮춰가지고 얼마에 얼마까지 해드린다고 그렇게 한번 아저씨도 그렇게 그 얘기 들으니까 마음이 불편해가지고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전달하라고.
네 맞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게 했어요. 네, 그렇게 했어요, 진짜.
그렇게 쉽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람하고 같이 마음을 나누자고 하는 의도로 이제 던졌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되게 고마워하더라고요. 그 얘기 듣고 또 이렇게 전하고, 그러니까 자기는 살면서 이 집에서 마지막까지 살려고요.
예.
막 냉장고도 다 그 사이즈에 맞추고 모든 걸 다 여기 적기적소에 놓을 물건들을 사고 막 그 재미로 사셨던 거예요.
음, 음,
냉장고 사면은 할부금 다 끝나면 또 다른 거 사고 막 이렇게 해서
하나씩 늘어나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어린 나이도 아니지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루면서 했는데 이게 탁 이렇게 되니까 너무 남자인 실망스러운 거고 자기 삶에 대해서. 그래서 너무 포기스러웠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 못 나간다 그러면 그러시면 나가실 필요 굳이 없다고 이야기해서 있겠다고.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저씨하고 얘기해보겠다고 얼마든지 맞춰줄 수 있고 몸 회복되는 거 신경 많이 쓰고 이런 거 스트레스 받지 말라 그랬더니 그 아줌마는 그렇게 자기가 속에 있는 말을 안 한대요.
음,
이제 시간만 되고 여유만 있고 이렇게 어떤 관계가 이루어지면 제가 자주라도 찾아뵙기 쉽네요. 막 이러면서 그 마음을 막 위로해주고 막 그랬어요. 그랬더니 고맙다면서.
음,
예.
고맙다는 얘기를 듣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
네, 너무 고맙다고 그래서 나중에 나올 때는 또 안 돼가지고 손 한번 잡아보자. 제가 손을 이렇게 잡았어요. 그랬더니 손을 이렇게 잡았는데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요, 그분이?
이게 원래 좀 아픈 분들이 혈액이 잘 못 돌거든요.
아픈 분이 차갑대요. 그 손을 잡으면서 놀래요. 근데 그분은 냉기가 확 돌았고 저는 따뜻한 게 느껴지니까 이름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이런 게 환자구나 싶은 거 있죠. 그 손 잡고 막 1시간 넘게 막 울기도 하고 아들 얘기도 하고 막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좋은 명도는 그 사람한테 진심 어린 마음에서 정말 고마워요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가 진짜 명도가 잘 되는 명도거든요. 근데 그런 얘기를 들었는 것 같네요.
네.
예.
아, 좋으신 분 만나서 고맙다고 고맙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살기로 했어요.
살기로 했는데 그 다음 주에 어떻게 아저씨랑 얘기하시고 나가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안 사는 게 우리한테 도움입니다. 첫 만남이 되게 잘 됐고 좋은 사람이라고 느껴지고 이렇게 했는데 환경이 못 내는 상황으로 몰아가면서 그 사람이 나쁜 사람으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만약에 안 좋은 상황으로 다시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뭐 항암 치료나 뭐 이렇게 아니면 수술을 하거나 그러면 갑자기 목돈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요.
그러면은 여건에 의해 가지고 월세가 미라진단 말이에요.
그렇겠죠.
그러면은 우리는 봐줄 수 있지만 마음도 우리도 불편하고 거기도 또 솔직히 눈치 보이고 그런 상황이 분명히 오거든요.
음, 네.
뭐 아닐 수도 있지만. 그런데 그렇게 이제 아저씨하고 얘기가 됐어요 했을 때 저희들 나가겠다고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는 처음에 살기로 했으면서 나가겠다는 데서 배신이 아니고요. 그거는 정말 사랑임을 생각을 해가지고 그분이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났는데 우리가 만약에 이분한테 보증금의 월세를 제대로 못했을 때에 이런 좋은 사람한테 또 이제 제2의 또 피해를 주면 어떡하지?
음,
그런 마음에 또 나가는 거거든요. 그 말은 처음에 그 감정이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음,
아니면은 그냥 계약만 해놓고 그냥 월세 안 주고 버틸 수도 있는 거야.
음.
임대차 계약서를 적으면요, 법원에서 들어가는 인도명령 신청서는 안 받아집니다.
아, 네.
정식 계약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월세를 안 냈다 그러면은 명도소송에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근데 보통은 명도소송을 바로 들어가냐? 월세 좀 저번 달에도 밀리고 이번 달에도 밀렸네요. 두 달치 밀리고 또 밀렸네요. 이러면서 기다리다가 그때부터 이제 소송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한번 밀렸다 해가지고 바로 소송 들어가는 사람 없어요. 어떤 경우에는 찔끔찔끔 내는 경우도 있어. 두 달 밀렸다가 한 번 내고 두 달 밀렸다가 한 번 내고 이렇게 내는 사람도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거는 소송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하면서 지지지지 끌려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안 할 수가 없지. 음,
아예 처음부터 그냥 계속 안 내주는 게 도움이 될 때도 있어.
그런데 이분이 나가신다고 하는 거는 사랑님에 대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 거예요.
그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정상적인 사람을 세를 놓는 게 마음고생 덜하죠, 앞으로는.
네.
그러니까 처음에 명도를 되게 잘 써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고마웠어요. 그래서 감사하더라고요. 어떻든 시작을 이렇게 막 불편하게 하고 안 열어주고 뭐 힘들게 하지 않고 그냥 받아주고 이야기하고 속마음을 좀 아니까 마음 편하긴 했어요. 예.
뭐 날은 정하셨어요?
예, 요번 주 금요일이면 나간다고 했어요.
이사비는 얼마 정도 주기로 했어요?
이사비는 특별히 그분이 이야기한 건 없고요. 저는 그래서 또 고맙기도 하고 자기 입으로 이번 주 뭐 나간다고 하니까 그냥 봉투를 조금 드릴까 싶기도 하고 애쓰시고.
예. 다른 분들은 뭐 말 없으니까 알아서 나간다 그러니까 뭐 줄 필요 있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저는 좀 챙길 것 같아요. 이 봉투를 이렇게 전달해주면서 오늘 이사하신다고 육체적으로 힘들고 그럴 건데 제가 이거 큰 돈은 아니지만 우리 집 가가지고 가족들끼리 같이 소주 한 잔에 고기 이렇게 구워 드시라고.
그러게요.
앞으로 우리 이렇게 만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인연인데 저 언니라 생각하고 무슨 일이 생기면은 연락 주라고 이렇게 한번 얘기해주고 보내주면은
네. <laughs> 아, 네, 네. 그런 말 네, 네.
아니 근데 그 사람 어떻게 면도비를 얘기를 안 해?
참 좋거든요.
얘기를 안
그게 왜 그러냐면은 미안해서 그런 거예요.
어,
처음에 만났을 때 같이 울어줬잖아요. 예.
<laughs>
음.
그동안 이 사람이 자기 속 얘기를 안 하는 사람인데 누르고 있던 걸 터트려냈는 거야.
그래, 한 번도 얘기를 안 한대.
거기에 한번
근데 신랑도 있잖아요.
감추고. 아니, 나랑 같이 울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진심이 통했기 때문에 아저씨가 있어도 아저씨가 소유자고 나랑 법적인 관계는 그런 건데도 아줌마한테 다 일임하고 연락을 나한테 오잖아요.
있잖아요.
그런 거는
아주머니가 분명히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래 했겠죠.
예.
음.
진짜 5번에 우리가 좋은 분한테 이 집을 넘기는 것 같다면서 자기가 이 집을 어떤 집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 집인데 좋은 분이 왔으니까 이 집 주고 우리는 다른 데 가자면서 분명히 이런 얘기 됐을 거예요.
그런 말.
지금 아직 잔금 날짜가 많이 남았잖아요.
네, 6월 좀 더 지나야 돼요.
예.
예.
근데 지금 아직 6월도 안 됐고 이번 주 금요일 때 나가신다고 하신다 그러면은 빨리 수리를 해가지고 상태 보고 괜찮으면은 청소만 하고 아니면은 부분 수리만 이렇게 좀 하셔가지고 위치도 입지도 되게 좋고 그러니까 새는 금방 빠질 것 같더라고.
네. 네. 그분이 살겠다고 하고서 다음 주에 나가겠다고 해가지고 되게 힘들었는데 그때 마침 또 저기 대표님이 전화를 하셔가지고 저 그때 너무 기뻤어요.
예.
내가 딸한테
아, 그래요?
걱정하고 있었다.
엄마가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엄마 지금 우울해 막 이러는데 야 우리 대표님이 전화해가지고 너 그거 알아? 정말 첫사랑이 전화 온 거 같이 그렇게 좋았다고. 모든 게 다 시름이 내려간 것 같고 그 정도로.
아니 든든한 백이 있잖아.
아니 난 그래서 어머 멘토의 역할이 이런 거구나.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선생님 저.
오늘 방송 지금 힘드네. 방송을 듣게끔 해야 되는데 자꾸 뭐고 하면서 이래.
그러니까 아, 못 들어주겠다.
삭제가 더 많아.
구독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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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구독 취소 취소. 반 이상. 아, 근데 진짜, 진짜 그 표현이 딱 맞는데 정말 너무 기뻤어. 나 그때 너무 다운됐었거든. 나 미쳤나 봐. 나 이거 어떻게 막 이 아줌마 왜 이래 막 어떡하지 그렇게 손잡고 얘기했는데 근데 전화가 딱 오셔가지고 정말 좋아서 이게 진심인데 또
방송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땀나기는 처음이네.
얼마나
이 시점마다 계속 전화 안 놓치려고 일부러 달력에 적어놓거든요.
아 근데 그거 대단하시더라.
예.
아, 때맞춰 전화하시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너무 괴롭고 힘들 때 전화 주시는 건 그건 진짜
예. 그게 이제 전문 용어로 아다리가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정말 좋았어요.
근데 그 시기 때마다 생각날 때 이렇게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낙찰 받았는 거 맞춰가지고 달력에다가 다 체크를 해놔요. 지금 진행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때그때마다 이제 물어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니면은 지 혼자 이상하게 하고 있어.
네.
이상하게 하거나 정신줄 놓고 있거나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있거나.
아, 아우 정말이야. 완전히 진짜.
순두부님처럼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미쳐 있거나 막.
근데 적기에 딱 주시니까 어우 진짜 야 진짜 멘토님이 있어야겠다 생각이 들어.
예.
그 뒤로 좀 덜 힘들어졌어 마음이.
아주 잘하고 있어 방송. <laughs> 자, 이제 그에 반해 우리 캔디님은 최악의 명도를 한번 해보셨는데, 야, 이거는 저도 이런 상황이 왔다 그러면은 정말 멘탈이 흔들렸을 것 같아요. 끝판왕이더라고. 우리 캔디님이 받으신 물건이
인천 계양에 있는 두 동짜리 아파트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그런 동네에 있는 아파트예요.
한두 개 동이 이렇게 아파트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그런 단지로 이루어졌는 입지였죠.
계속 이렇게 이렇게. 네. 네, 맞아요.
시세가 어떻고 뭐 이런 얘기를 떠나기 전에 솔직히 저는 여기 입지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네. 저도 <laughs>
예.
음,
입지는 진짜 좋아요. 위에 시장 가까운 재래시장 있고 역도 가깝고 뭐 아래쪽에 내려가면은 뭐 광역버스 탈 수 있는 데도 있고 롯데마트도 있고 뭐 되게 살기는 정말 좋더라고요.
특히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임학역하고 우리 캔디님 걸음으로 해서 한 3분 정도 이렇게 나오겠더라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초역세권이거든요. 그러니까 교통편은 되게 좋아. 그리고 조금만 내려가 보면은 안산초등학교하고 계산고등학교하고 또 주위 학교도 이렇게 잡혀 있고, 그리고 여기만의 또 인프라가 또 만들어져 있는 동네더라고요.
네.
뭔가 좀 아담하면서 뭐 공원도 있고 뭐 운동장도 있고 도서관도 있고 있을 건 다 있더라고요.
뒤에 산도 있고 살기는 네, 살기는 되게 좋은
여기는.
음,
동네예요.
동네 자체가 좀 올드해서 그렇지 입지로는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음,
여기가 지금 24평이죠.
네.
그래서 그런지 여기에 한 8명이 들어왔더라고요.
음.
아, 맞아요. <laughs> 8명 들어왔었어요.
예, 8명 들어와가지고 한 2등하고 한 200만원 정도 차익으로 해가지고 낙찰받았죠.
네. 네.
예. 우리 캔디님이 흥분돼가지고 저 낙찰됐는데 어떡하냐고.
보니까 괜찮은 거야.
아,
그리고 임차인이 보증금 6,500만 원이 있는데 다 받아가.
네.
되게 드물다고 하더라고요.
예.
법원에서도 이 정도 금액으로 배당을 받아가는 임차인이 거의 없다고.
어, 아,
거의 없죠. 소액으로 해가지고 받아가봐야
1,000만 원, 2,000원.
음, 그래.
1,500에서 2,500 사이로 이렇게 받아가는 사람들이 좀 있는 건데, 내가 전생에 한번 덕을 한번 쌓아야지 내 물건이 될 수 있는 물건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이게 입지도 너무 좋고 몇 천이라도 떼면은 좀 우리가 이사비라도 이렇게 좀 챙겨주든지, 이 사람이 못 받으면은 버티는 그런 생각도 할 건데, 돈을 받아가니까 다 받아가니까
음, 영화 문제 없다.
쉽게 명도가 될 거라고 생각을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어려운 명도가 안 될 거라는
했었죠.
음.
매우 힘들었어요.
생각을 하고 있었죠.
<laughs>
그런데 여기에 명도하러 가셨죠.
네.
그 세입자가 눈물을 흘렸습니까? 안 흘렸습니까?
눈물 흘리긴커녕 연락조차 하기가 <laughs> 힘들었습니다.
우리 캔디님이 울었죠. <laughs>
아, 그렇게 또 힘들게 했어요.
연락이 너무 안 돼서 일단은 첫날에 낙찰을 받고 대표님 전화를 해서 대표님이 이제 손편지를 쓰라고 하셨었어요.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붙여놓고 왔는데 일주일간 그냥 감감무소식이더라고요. 아예 연락을 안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보통 배당을 다 받아가는 사람이면 빨리빨리 일을 진행하고 싶어서 이제 빨리 연락을 주고 하는 게 보통 사람들의 생각인데 이제 요분은 약간 이 경매 자체를 좀 무섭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예.
이 낙찰자랑 만나서 얘기하고 약간 이런 거 자체를 좀 무섭게 생각하셔가지고 그래서 문자도 엄청 많이 보냈는데 거의 많이 다 씹혔고 그리고 제가 정말 장문의 문자를 보내서 좀 얘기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그때 이제 먼저 전화를 주셨어요.
음.
그러니까 보기는 다 봤는데, 우리 편지도 다 받고 문자도 다 받는데 본인이 겁이 좀 많아가지고 그랬는 건지, 아니면은 우리 캔디님 자체를 만나기 싫어가지고 그랬는 건지 모르겠지만,
네. 네. 봤는데 어쨌든 결론은 만나기 싫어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장문의 문자를 보내고 나서 이제 연락이 왔는 거죠.
네, 연락이 와서 이제 제가 한번
예.
나는 만나지도 못했고,
찾아뵙겠다고 해서 찾아뵈러 가서 제가 2월 중순쯤 받았는데 2월 말일 날에 이제 직접 이제 방문을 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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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이제 말씀을 나누게 됐었어요. 근데 이제 무조건 나가신다고 하셨고 그때부터 본인은 본인도 많이 알아보셨나 봐요. 5월 중순을 자꾸 얘기하시더라고요. 이사는 5월 중순에 가겠다.
예.
그래서 아직 확정된 게 없으니까 그 당시에 배당 날짜가 언젠지도 그 당시엔 몰랐고, 근데 제가 말씀은 드렸어요. 아마 4월 말이나 5월 초일 거라고. 그래서 준비를 하고 좀 계셔달라고. 그리고 딱 집을 보니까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수리를 맡겨야 될 것 같아 인테리어 업자를 좀 불러올 테니 좀 집을 보여주실 수 있겠냐 해서 흔쾌히 처음에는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laughs> 문제는 인테리어 업자를 다 불러서 만나기로 한 당일날 문을 안 열어주셨죠.
아, 근데 저도 이제 그 얘기를 들었는데
아,
음.
너무 예의가 없더라고요.
네, 예의가 너무 없었어요.
나이가 많이 들었던, 나이가 안 들었던 본인이 약속을 안 했으면 모르겠지만 약속을 했다 그러면은
그쵸.
지켜야지.
사정을 다 얘기했잖아요.
네.
예, 사람들 이쪽에 업자들하고 수리 견적 좀 내러 가야 되니까 좀 보여달라고 했다 그러면은 그 캔디님뿐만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부수적으로 약속을 잡아가지고 온다는 걸 알고 있는데 거기서 안에 있는데도 안 열어줬다는 거는
네, 맞아요, 맞아요. 차 10시 반까지 만나기로 했었는데 10시 20분쯤 전화 와서 밖에 나가서 못 오니까 다음번에 오세요.
음,
이렇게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서 이미 그래서 인테리어 업자분 전화하니까 지금 자기는 이미 다 와 있는 상태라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그때도 어떤 저랑 같이 교육 들었던 교육생분 한 분도 같이 저 수리하는 거 확인하고 싶다고 하셔갖고 오셨는데 그분 다 멀리서 오셨거든요.
음, 음, 예,
한 분 수원에서 오시고 한 분
예.
아 세상에.
서울에서 오시고 그랬는데 <laughs> 그쪽에서 아예 문을 안 열어주셔가지고 되게
아.
어렵다.
당황스러웠죠.
아, 너무했다, 그지?
그리고 이제 계속 연락을 드렸어요.
나는
전화도 하고 문자도 그 다음 한 3일 정도 계속 했는데 거의 연락이 안 돼서 저도 이제 화가 났죠. <laughs>
나도 정말 화가 나더라고.
네, 저도 화가 많이 났었어요.
그거는.
일방적으로 그냥 피해버리시니까.